십이월 삼십일이고 거의 뭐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아이작이 되는 느낌으로 하, 미싱노 미션을 받았습니다. 너무 끔찍하고. 후. 아야. 어쨌든 미션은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미싱노의 결말은, 오, 나이스. 피맥 하나 소울 두 개. 미싱노 미션을 받을 때마다 진짜 어떻게든 항상 깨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까. 그니까 올해 벌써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물론 내일도 남았지만 일단 뭐 어, 잠깐만. 아, 어차피 이거 돌아가는구나. 그냥 먹자. 웬만하면 근데 아, 피맥도 돌아가던가? 그치, 피맥도 돌아가죠. 달방 한번 갔다가 설마. 와, 설마네. 와, 잠깐만. 투구피? 아니 아니 투구피랜다. 원구피 일단은 소울 하나 해놓고 돌리면 아, 그다지. 근데 일단 먹어놓는 게 좋긴 한데 하필이면 여기 못 먹는 게 나왔네. 어, 나 알람. 오케이, 알람 빼놓고 혹시 한 번 더 돌려가지고 가져가면은 달방 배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거를 한번 해봅시다. 아무튼 올해 뭔가 뭔가 이룬 게 없는 것 같아. <laughs> 내가 이룬 거라곤, 어, 잠깐만. 아이고, 이거 왜 이렇게, 내가 이룬 거라곤 그저 수많은 아이작 플레이리스트 정도? 하... 내년에는 더 어, 멋있는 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소울하트를 하나도 안 주죠? 병 걸렸나? 자, 들어가서 배터리 하나 사주고 다시 들어가서 돌리면 블랙 캔들. 오케이, 넘어가자. 와, 일단 뭐 나쁘진 않죠? 달방 배열도 잘 나왔고. 어? 엥? 이게 왜 이렇게 나오지? 근데 저게 뭘까? 근데 저거 괜히 잘못 먹었다가 좀 이상해지는 거 아니야? 뭐야? 오, 스폰지야. 배리어인데? 한번 해볼까? 이게 눈물을 많이 흡수하면은 저렇게 내 눈물 비례하는 눈물을 싸주는 건데, 눈물 비례하는 눈물? 아, 뭐 아무튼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피맥. 어우. 일단 이번 라운드 저거를 가고 악마를 열고 천사 쪽으로 가는 걸로. 역시 악마보다는 천사가 맞지. 그리고 아까 여길로 가던데. 아, trapdoor구나. 오, 뭐 템 좀 있나? 아하하하. 장신구네. 너무 별로고. 요거 동전 먹으면은 파리 나오는 거. 내 데미지 두 배 파리. 아, 사이플라이를 가져갈 수 있는데. 사이플라이를 가져갈 수 있는데 굳이 돌아가는 이 아이템. 피맥도 그냥 먹고, 여유가 되면은 달방 한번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 오, 알약? 굳이 알약? 어, 러거? 제병 알약? 어, 왜 알약 긍정이지? 어? 지금 뭔가 알약 긍정이 있어. 그치? 저거 아까 glitch 된 거 저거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알약 긍정이 있구나. 처녀자리 효과. 바본가봐. 저것도 돌아가나? 저거는 그대로네. 뭐야, 왜 아, 아 로스트 소울. 어, 일단은 바꿔서 먹고. 커즈다이야? 자석 티어에? 와, 진짜 심장도 있네. 와, 어쩜 이러지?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거만 따로 모아놨지? 일단 지금부터 피격점이 뒤에 있는 저 심장으로 바뀌고 몸은 배리어가 되는데, 눈물을 모았다가 이제 한 번에 다섯 개씩 쏴요. 근데 문제는 눈물을 모으는 도중에, 아, 전기 이거 쓸 수 있네. 그럼? 눈물을 모으는 도중에 맞으면은 저게 돼요. 텔레포트. 풀충하고 맞으면 또 괜찮아요. 뭐가 죽었어. 그리고 스탯이 계속 바뀌는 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아, 몬스터 죽이면은 그 방에서 stat up이 있네요. 데미지요.
어, 이렇게 근접으로 잡자. 천사가 열려줘야 되는데. 오, 나름 괜찮을지도? 하, 데미지 먹고 그러면은 피격점이 심장이기 때문에 이 들어갈 때나 뭐 데미지를 안 받죠? 오, 나이스 템. 책 세트랑 세라핌 하나 해주고 돌려서 팩트 나이스. 소울 두 개 데미지 연속. 일단 템 개수를 많이 늘려줘야 돼, 미싱노는. 아이고, 어 뭐야. 오, 돌아가서 로스트 소울이 나와서 이거를 또 줬네. 그리고 테크 X에다가 순수가 있는 건가? 아니구나. 블러드오스 저거구나. 음, 뭐 아무튼 뭐가 많아. 이렇게만 나오면은 딱 좋은데. 어, 뭐야. 우와. <laughs> 어, 뭐지? 이렇게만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안락사 있으니까 이런 거 귀찮게 하지 말고 안락사로. 안락을 안 당하니? 그치. 어? 스테이지 올리멘틀. 층당 딱 한 대를 막아줍니다. 어, 나이스. 그리고 스탯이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저거는 아마 glitch, 아까 비밀방에서 먹었던 거 그게 아닐까 싶은데 진짜 뭔지 모르겠네. 나이스. 체력 많이 늘려주고 이번 천사에서 템을 좀 많이 먹어야 돼요. 뭐 그래도 최소 두 개는 먹겠지만, 아, 두 개밖에 못 먹나 원래? 아, 그러네. 두 개가 나와도 이분의 일이구나. 하나 고르는 거지. 아, 그러면은 뭐야, 천사 백이 나와도 어차피 돌아가고. 데미지 먹고 열쇠를 먹어서 기본 천사 확률을 올려놓는 게 있긴 한데, 음... 그냥 돌리자. 성수 먹고 키두개 소울 하나 럭업 먹고 달방까지? 하, 까비. 그리고 상점을 가서 저거 먹어야 돼. 요거 이렇게 아무거나 집어 먹고 웬만하면은, 어? 뭐야, 아이템이네?
아, 뭐야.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흔히 온라인 게임에서 하는 그 마치 룰렛을 돌리면은 무조건 사기템을 먹을 수 있을 것처럼 딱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마지막에 똥템 줘버리는 거. 약간 그런 수법인데. 아, 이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있는 템도 한번 하면 좋은데. 포레버? 이거 뭐 어떻게 못 돌리나? 하필이면 또 이럴 때 헌혈팩이 나오네. 평소에는 피맥만 주다가. 비밀방? 또 아무것도 없고. 방개수가 되면 좋을 텐데. 뭐지 이거? 우와. 지금 그 방에서 픽업을 먹으면은 샤스는 떨어지고 다른 스탯은 오르는 느낌? 딱 그런 느낌인데. 아, 왜 포겟미가 나와나. 못 돌리지. 가야겠네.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거 먹으면은, 그쵸? 이게 티엠티 능력 같아. 아니네. 어? 뭐야? 어, 아이템을 바꿔도 <laughs> 저기 되는데? 그리고 그 수치가 딱 정해져 있네요. 계속은 아니고 일정 수치까지만. 음, 진짜 이상한 능력이다. 얘네 왜 계속 울고 있냐고요? 무서워서. 와, 잠깐만. 섹션인데? 연사도 있고. 이게 막판에 섹션이 나와야 되거든. 그러면은 그냥 깨는 건데. 그리고 지금 보니까 티엠티템은 안 돌아가네? 어? 어, Glitched Crown이야? 웬만하면 초코? 딱 먹어주고. 이러면은 기본 배수로 나가겠죠? 아몬드 밀크가 있기 때문에. 아, 까비 슬로우. 그냥 보스방 먼저 들어가서. 이게 어머니가, 잠깐만. 이거 그렇지. 피격시 확률 장신구 흡수. 그리고 왜 악마가 열리나. 오, 나이스 악마. 지금 딱 페어 먹고.
야, 이거 다모클레스 먹어야 되나? 죽을 수도 있잖아. 다모를 먹는 게 맞나? 잠깐만. 아니야, 괜히 다모 했다가 이게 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무난한 거 먹고 가는 게 맞다. 템을 줄 수도 있으니까. 까비. 너무 손해보는 건 하지 말고. 어, 돼지저금통? 돈 없나? 돈. 돈 어디 없나? 아, 여기 있다. 그래서 이게 스토리가 뭐냐면 어머니가 악마로 위장한 신한테 그 계시를 받아가지고 돼지 저금통 먹고, 아닌데 계시가 아닌데 감염당하는 거 아닌가? 그치? 감염당해가지고 이 아들을 죽이려고 해서 아들이 도망가는 그런 내용이에요. 혈사네? 초코열사. 사클도 있어. 폭면역도 있어. 폭면역이 두 개나 있어. 개이득이다. 세트를 찍어야 되는데. 세트. 구피 머리 먹었으니까 발인가? 발 먹었지? 발 먹었으니까 구피 장신구 하나 나와주고 머리 먹으면은 딱 구피 유지할 수 있는데, 이 옆에 펫이요? 이거는 아이작의 장난감? 그런 느낌인가? 아, 얘 망상 속에 있는 물건들이야? 아, 그래? 얘 망상이야? 아, 결국에는 망상으로 끝나는 건가? 아, 근데 그러면 엔딩이 너무 너무 급 마무리된 것 같단 말이지. 그거는 좀 속상한데. 나이스. 아직까지 할만하다. 일단 이속에다가 샤스를 먹고 천사가 그래도 나오겠다. 이중성이 나와서 나오나? 삼십육 퍼센트인데? 와, 데미지 봐. 나이스. 에이프를 얘가 먹어버렸네? 아, 이건 이득이다. 천사템 두 개 더.
아, 상자 속에서 망상놀이하다 결국 죽어버린다고? <gasps> 야, 뭔가 최근에 했던 어, 불심 나이스. 어차피 돌아가겠지만. 야, 뭔가 최근에 했던 어, 그 게임 같은데? 그거 있잖아, 그거. 러브 딜리버리 같다. 망상하다가 죽는 거. 와, 이거 잔인하네. 야, 이 템 너무 좋은데? 아니, 어떻게 불심 사클에다가 데미지가 육십삼에 초코까지 있고. 하, 근데 돌아가겠지? 너무 속상하게도. 오, 뭐야, 소이밀크야? 엠브로시아, 혈사, 오브도 있는데? 어, 나이스. 맘스박스인데 이속이 왜 이래? 장판도 있네. 오, 뭐야, 내 데미지 육십 퍼센트 장판에다가 지도로는 일단 이쪽이 보스방인 것 같고, 뒤통수 눈물에다가 유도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유도 없나? 마스카라에다가 타우가 있네. 마지막에 군대 가지 않냐고? 아, 그쵸. 어, 뚜껑 극혐. 설마 이쪽이었네? 어, 잠깐만. 우와! 이거 맘스박스 들면은 홀리멘틀 하나 생기네요. 두 번이네, 홀맨이. 야, 개이득인데. 오, 그거는 몰랐다. 어, 소울하트. 이게 또 유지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먹어주고. 그쵸, 뭔가 유도가 있는 듯한 느낌이야. 유도가 없는 것 같은데? 장판 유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모르겠다. 아, 유도 없네요. 배리어 먹고 바로 내려갑시다. 여기까지는 별로 안 중요해. 이제 이 다음이 제일 중요한데, 불심이 있어. 일단 불심이 있고, 요로결석에다가 레버레이션도 있는 것 같고, 오브가 있어. 일단 그래, 이렇게만 나와주면은 깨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거든요. 딱 이렇게만 나와주면은 지도도 하나 있어야 되고. 근데 꼭 마지막 가면은 이상한 거만 줘. 밤내라든지 소이 밀크 하나 딸랑 준다든지. 비밀방템을 좀 먹어놨으면은 락바텀이 있을 수도 있었을라나? 오호, 데미지 센 거 봐. <laughs> 둘 다 물음표? 오, 석큐에다가 인큐에다. 와, 잘 나온 거 보소. 내려갑시다. 자, 이제 여기서 첫 번째 시련인데, 역탄에다가 홀리멘틀에 구피 꼬리에다가, 원래 이러면은 구피 세트가 완성이 돼야 돼요. 처음에 발 집었고 지금 꼬리랑 hairball 있으니까. 근데 맥밀런 씨가 버그를 안 고쳐서 구피 완성이 안 돼요. 그게 문제야. 그게 버그를 좀 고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어? 몬스터 죽일 때마다 쉴드 일 초. 이거는 필요가 없고. 아이템 연사. 근데 왜 파리가 앵그리 플라이가 왜 이렇게 많아요? 뭐야 이거? 또 뭔, 뭔 일이래? 어, 너 들어가니까 사라졌네? 잠깐만, 데미지가 팔인데 안구 돌출이면은 어떻게 잡지 이거? 이거 제정신인가? 아, 일단 첫 번째 시련은 어떻게든 된단 말이야. 허쉬는 어떻게든 잡을 수 있긴 한데 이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은 못 깨지 않을까. 픽업을 먹으면은 앵그리 플라이가 생긴다고? 아야. 참, 아무튼 티엠티 아이템 이상해. 어, 뭐야, 싸이의 보플라이네? 그거는 좀 괜찮네.
뭔가 스탯이 올랐... 아, 어? 아닌데? 와, 이게 이렇게 많이 올려준다고? 허쉬가 이거 똥을 깔고 앉아가지고 유지가 되네. 아니 잠깐만, 이게 왜 맞아? 아, 그나마, 아휴, 그나마 어떻게든 깼다. 자, 이제 이 다음에는 어떻게 나올런지. 이제는 돌릴 수 없어. 아, 오, 아, 잠깐만. 연사가 이십오라고? 아, 이게 뭐야. 이게 뭐냐면 이터널 아이템 사 등급 아이템인데 레드 매터라고 저렇게 표식에 뭐랄까, 뭐라 설명하지? 블랙홀 눈물 이후에 눈물이 올라옵니다. 연사 비례하고요. 더블이나 triple quadra 적용이 안되고 몇몇 가지 아이템 시너지 적용이 안되기 때문에 그다지 좋은 템은 아니야. 그래서 한번 처음에는 이제 오 했다가 약간 버리는 아이템. 하필이면 이게 나왔네. 사 등급 아이템 다른 거 많은데 그래도 뭐 파리가 왜 나오죠? 뭐 파리 소환하는 게 또 있는 것 같고 구피는 절대 아닐 거고. 아무튼 뭐지? 왜 나오지? 어, 아무튼 좋은 소식? 아이고 끔찍해라. 그래도 못 깨진 않을 것 같은데 사거리가 너무 짧다. 쉴드 티어도 있고 나름. 쉴드가 있는데 눈물을 맞았더라. 아, 센 거 같은데 약하다. 우와, 무적 상태인데도 공격이 나가네? 이거는 좀 신기하고. 어, 나 왜 자꾸 맞지? 막아줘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건 진짜 레드매터만 딱 없었으면은 딱 좋았을 것 같은데. 그나마 관통이 없기는 한데. 와, 진짜 연사 백이십까지 올라가는데 말이야. 그래도 파리가 있어서 다행이다. 아마 뮬리건이겠죠? 아이고, 타워 카드가 있는데 십자폭이야 하필. 어, 카드. 엘라워크 이속 증가? 그래도 어떻게든 깬다. 어, 큰일이네. 나 왜 눈물을 못 피하겠지? 가끔 눈물이 슬로우가 걸리거든요? 나한테 슬로우가 있나? 어, 뭐지? 왜 자꾸 맞지? 이상해, 그냥. <laughs> 이상해. 근데 일단 깼어. 여기까지. 미션. 또 이렇게 새해 선물로 어, 미싱노 너무 고맙습니다. 템이 음... 뮬리건 있었네요, 다행히. 그죠? 거기다 뭐 하이브도 나왔고 히트수도 많아가지고 이게 혈사가 중간에 나오는 게 있어서 아무튼 다행이었다.